오, 생일인데 가족들 버리고 왔어. <laughs> 와, 돌이 겁나 크네 여기는. 아, 이 모래가 엄청나게 저기 돼 있네.
용자TV.
안녕하세요, 용자입니다. 명절 연휴가 끝나고 바로 다음 날이거든요. 웅녀한테 휴식 시간을 좀 줬어요. 저 혼자 이제 캠핑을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좀 비가 와요. 원래 오늘 좀 불멍 좀 제대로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나왔는데 불멍 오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진짜. 아, 오늘은 좀 근거리로 가는 이유가 제 차의 이제 앞바퀴 쪽 그 바퀴가 찢어졌어요. 타이어 업체에서 명절에는 운영을 안 한다 그래서 급한 대로 중고 타이어를 껴 주셨거든요. 교체는 이제 내일이나 모레쯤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장거리를 뛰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근거리로 좀 가는 걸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일단 웅녀가 명절 동안에 또 이제 아시죠? 예. <laughs> 추석 명절 되면 항상 이제 아내분들이 힘드시니까, 그래서 이제 웅녀한테도 휴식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웅녀는 오늘 좀 쉬라고 했고요. 저는 이제 일단 캠핑을 좀 갑니다. 저번에도 좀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불멍을 사실 못했는데 비가 올 줄은 몰랐는데 비가 오네요. 아, 난감합니다. 네. 지금 출발한 지가 꽤 됐는데 길을 잘못 들어섰나 봐요. 심지어 여기 처음 와보는 길이에요. 오, 기온이 많이 추워졌어. 많이 쌀쌀해졌어요. 자, 도착을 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자리로 잡았는데 오랜만에 바닷바람. 아니구나, 저번 주도 바닷바람이긴 했는데. 짐이 엄청 많네. 자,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지금 일단 세팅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저 혼자란 말이죠. 여기 1층에서만 생활을 해볼까 했는데 날이 좀 선선할 수도 있어서 일단 위아래층 다 쓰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밑에 층만 쓰고 위에 층은 안 쓰려고 그랬는데 둘 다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오, 바닷바람.
자, 일단 꼬리 텐트까지 설치를 했고요. 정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그리고 협찬을 좀 해주신 데가 있거든요. 요 두 개의 제품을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요게 뭐냐면, 우리가 좀 있으면 이제 동계캠핑 시즌이 되잖아요. 장작을 쪼개가지고 쓸 때가 많다고. 이게 뭐 화목난로나 이런 거 쓰시면 아시겠지만 나무 장작이 좀 커가지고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쓸 수 있는 전기톱이에요. 전기톱. 그래서 이거 전기톱을 사용해가지고 장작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오, 대박. 오, 짱인데. 네. 그리고 이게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이제 웅녀랑 캠핑 다니다 보면 저희가 먼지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먼지를 털어줄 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 사실 이거 캠핑 다니시는 분들 꽤 많이 가지고 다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 good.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어를 쏠 수 있기 때문에 청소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또 지인분이 놀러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캠핑을 하게 될 것 같고, 간단하게 이제 술 한잔 하고 뭐 그러고 자게 될 것 같습니다. 차박을 제대로 하시고 계셔가지고 슬쩍 한번 안에 구경시켜 드릴게요. 차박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안쪽에 보면은 이게 렉스턴 차량인데, 이게 이제 D열을 이제 떼어내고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TV도 있고 저기 이제 수납장도 들어가 있고요. 아, 요렇게 이제 선풍기 설치하셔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아, 요게 그리고 이렇게 확장이 되나 보다. 이렇게 확장시켜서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컨트롤 판넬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차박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무시동 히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시동 히터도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테이블 깔아놓고 간단하게 술 한잔 즐겨 보도록 할게요. 됐어. 오늘 사러 온 게 막걸리가 갑자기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막걸리를 좀 사왔고, 소주 하나, 그 다음에 오, 이게 마트 가니까 있더라고요. 이거 피카츄? 옛날 초등학교 때 팔던 그런 건데 궁금해서 사왔습니다. 이거 사왔고, 그 다음에 요거는 라면 스프 넣고 오뎅 때려 넣으려고 국물로 이거 사왔고, 그리고 <laughs> 요거는 김치찜. 네, 여기다가 이제 소세지 털어 넣으면 부대찌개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충 사왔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어제도 봤거든요. <laughs> 어제도 둘이서 술 한잔 했는데 <laughs> 오늘 잠깐 통화하다가 <laughs> 넘어오셔가지고 네, 같이 술 한잔 하게 됐습니다.
오, 이거 안 떠져.
그 오늘 또 축구 경기가 있대요. 그래서 이따 축구 보면서 한잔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저희밖에 없거든요. 거의 전세 캠핑으로 캠핑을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우.
오, 떡볶이. 이건 뭐예요? 감자튀김?
치즈 갈릭 갈릭 버터 감자튀김?
오, 요거는 치킨.
치킨인데 이것도 야, 맛있더라고.
되게 신기하다 이것도.
맛있겠어.
오.
이빠이 딸자고 그냥. 어제 술 잔뜩 먹고 또 먹네.
<laughs>
됐어, 됐어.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아우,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 여기 원래 형님이 생일인데 가족들 버리고 왔어. <laughs>
맛있다. 맛있어.
아우, 좋다. 제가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 이제 방어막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아늑하게 캠핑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국물을 좀 끓여 보려고 하는데 이거 김치찜이거든요. 이 김치찜에다가 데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그래서 지금 그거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는데 이길지 질지 이겨야 되는데 말이죠. <laughs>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지금 뒤에 이게 바람을 막아놓는다고 막아놨는데도 바람이 금세 옆쪽에서 많이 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추우니까 이제 김치찌개랑 이거를 한번 구워보려고요. 이거 구워보려고요.
벌써 좀.
벌써 1대0이네? 미쳤다. 지금 8분 만에 1점을 탔어요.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정신없어가지고 그동안에 <laughs> 멍 때리고 있었는데 골을 넣었네. 와, 시원하다. 와, 바닷바람이 진짜 엄청 시원하네요. 이제 동계 캠핑에 접어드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여기 바다가 아무래도 겨울바다 느낌이 좀 많이 들다 보니까 벌써 이제 동계 캠핑 시작되나? 이런 느낌도 좀 드는데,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이제 여름 캠핑보다는 이제 동계 캠핑을 좀 선호하다 보니까 오늘 같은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춥지도 않고 너무 이제 덥지도 않고 딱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시간은 12시 17분입니다. 원래 불멍을 좀 하려고 했는데 바람이 워낙 많이 불다 보니까 불멍을 좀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내일 아침에 좀 새벽에 일어나면 불멍을 좀 해볼까 하거든요. 물이 좀 빠지면 좀 바람이 좀 잠잠해질 것 같아서 바람이 좀 잠잠해지면 불멍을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물이 좀 저 아래까지 빠졌어요. 위쪽까지 올라왔을 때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거든요. 지금은 물이 꽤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쾌적합니다, 나름대로. 일단 지인분하고 술 한잔 하고 이제 자려고 하는데, 일단 오늘 진짜 바람 너무 많이 부네요. 바닷가는 바닷가인 게 바람이 진짜 앵간히 많이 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안에는 뭐 늘상 그렇듯이 이제 세팅은 이러한 형태로 했고요. 포타포티 여기 안에다 덮고 일단 화장실 가야 되는 일이 생기면 여기서 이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내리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왔습니다. 1시간 좀 넘었는데요. 일단 오늘은 여기서 좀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주변도 좀 산책 좀 하고, 네, 일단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용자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8시 56분인데 바람 소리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와, 너무 피곤해. 그리고 이제 밤새 좀 추워가지고 무시동히터를 좀 켰거든요. 아, 이제는 진짜 겨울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일어났는데 저 지인분하고 이제 자면서 그렇게 추울 줄은 몰랐거든요. <laughs> 너무 추워서 새벽부터는 진짜 기온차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도 무시동히터 켜고 자고 여기 이제 지인분도 무시동히터 켜고 잤습니다. 결국에는. 예. 아, 예, 겨울이네, 겨울. 세븐일레븐 왔어요.
그래서 이거 별게 다 나오네 이제.
요즘은 뭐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
이게 잘 사는. 이게 비상식으로 갖고 다니다 혹시 먹으면 납치하시는 저 가방으로 배부르게 있어.
너무 뜨거워.
아침 들어보래.
오, 진짜 너무 뜨겁다. 오, 뜨거워. 야, 씨, 개 뜨거운데?
아, 뜨거워.
우와.
이야.
별 희한하게 다 나오는구만.
<laughs> 김치 짜글이래요. 이 국물에다 말아가지고 먹는 거예요. 자, 일단 밥을 좀 든든하게 먹고 나니까 몸이 좀 따뜻해진 그런 느낌이 들고요. 확실히 여기가 이 노지 박지긴 한데 그래도 시설도 좀 있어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이륜 구동차나 이런 건 전혀 진입이 안 되고 뭐 견인차로 막 많이 빼가는 걸 좀 많이 봤어요, 눈으로. 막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워낙 바람이 너무 많이 불다 보니까 솔직히 밖에서 뭔가를 즐기고 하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어 보이고요. 저희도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텐트에서 놀다가 결국에는 제 차에서 놀았거든요. 기회가 되면은 웅녀랑 한번 같이 와서 좀 고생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네. 들어가 볼까? 아, 좋다. 가끔 이렇게 겨울바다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웅녀도 그렇고 둘 다 이제 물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물이 있는 데를 좀 많이 선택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물론 이제 산도 좋아하긴 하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물이 있으면 좀 시원한 느낌도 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저희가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바다view, 강view 뭐 이런 view 같은 경우는 집값도 비싸. 우리가 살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캠핑을 <laughs> 갈 때만이라도 좀 그런 이제 바닷가 강view가 있는 곳을 좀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 아, 역시 오늘 좀 시원하고 좋습니다. 와, 돌이 겁나 크네, 여기는. 여기는 돌이 겁나 커.
좋네.
아, 얼죽아가 이렇게 뜨아를 먹게 되다니. 아, 얼죽아인데.
어?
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얼죽아가 뭐야? <laughs> 나도 원래 그래. 나도.
<laughs>
근데 오늘 춥다. 갑자기 그러니까 적응이 안 돼, 나도 지금.
아, 지금 여기 모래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보니까 청소기도 되는 것 같더라고. 청소기 세팅이 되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오, 아, 이렇게. 오, 와. 그 다음에 이렇게 얘를 꼭 끼는 건가 보다. 오, good. 오케이. 그래서 청소할 수 있네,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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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완전 좋다, 이거. <laughs> 에어를 부는 것 뿐만이 아니라 청소기 쓰기도 되게 좋은데? 아휴, 오늘 불멍을 좀 못했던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아, 불멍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자, 저 안으로 들어왔는데 주인분은 가셨거든요. 그리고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청소할 때도 되게 좋고 에어로 불 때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야, 체인이 겁나 많이 들어있네. 체인이 세 개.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 아, 이게 사이즈 조절이 되는 거구나. 누르면 되는, 아, 맞겠는데? 아, 잠깐만. 이게 이제 좀 있으면은 화목난로의 계절이 오잖아요. 화목난로 조그만 걸 가져오려고 하다가 바닷가라서 좀 못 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안 가져왔거든요. 안 가져오길 일단 잘한 것 같고, 요 정도로 좀 자르면 화목난로 쓸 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라보려고. 와, 진짜 잘 잘리네. 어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잘 안 잘린 거구나. 진짜 잘 잘리는데?
오, 대박인데? 지금 이렇게 반으로 잘랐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조그만 화목난로는 쓰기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를 구입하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가 화목난로를 제가 좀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대형 사이즈를 간절기에 쓰기는 조금 어렵고 조그만 사이즈를 가지고 이제 캠핑을 다니고 싶은데 장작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미니 장작도 비싸 의외로 커팅 때문에. 얘는 그게 되니까 좀 좋긴 하다. 근데 이게 좀 안전하게 좀 자르려 그러면 뭔가 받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슬슬 이제 철수 준비는 조금 하긴 해야 되는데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뭐 그렇게 좀 철수를 해볼까 합니다. 먹을 게 지금 소세지하고 막걸리는 어차피 못 먹거든요. 오뎅하고 라면밖에 없네. 인버터를 좀 켜야겠다. 인버터로 해가지고 할 거니까. 라면은 그냥 하나만. 터지겠구만. 아, 이거 구울 거 그랬나? 씨. 면이 거의 없고 지금 거의 뭐 라면이 아니고 오뎅 플러스 소세지탕 이런 느낌입니다. 오히려 스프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면은 이따가 그냥 추가하면 되니까.
아, 하나 놔야지. 라면이 이제 꼬들면이 됐어요. 약간 과자 같은 느낌? 근데 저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 주로 이 상태에서 먹습니다. 그럼 이게 먹다 보면은 살짝 좀 퍼지거든? 그러면은 이제 진짜 맛있어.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긴 건데, 오, 신기하다. 빨간색 빛깔로 나오네. 오, 향 너무 좋다. 오, 야, 신기하다. 아, 차향이다 진짜. 너무 따뜻하고 좋다. 아, 좋네. 아, 자, 그러면은 일단 정리를 좀 해볼게요. 닫아야지. 이제 우레탄을 잘 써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
시원합니다, 진짜 바람이. 가을가을한 게 아니라 <laughs> 이제 겨울겨울해요. 생각보다 좀 많이 쌀쌀하고, 제가 지금 반팔을 입고 있긴 한데 뭐 긴팔 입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선선한 날씨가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웅녀가 쉴 수 있도록 조금 시간을 두고 혼자 솔캠으로 왔다가 지인분과 함께한 캠핑이 되었는데요. 남자들끼리 캠핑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기회가 되면 종종 이렇게 솔캠도 한번 즐겨보도록 할 거고요. 바닷가로 왔는데 너무 빨리 왔다. <laughs> 너무 늦게 왔거나 너무 날씨가 추워가지고 다음번에 올 때는 좀 단디 준비를 하고 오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솔직히 모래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뭐 진짜 조금 아쉬움이 좀 많이 들긴 하네요. 자, 그럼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yongja TV.